말씀 잡고 아멘. 자, 우리 말씀 오늘은 성탄 축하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우리 이번 주간은 성탄 주, 주일이에요. 아, 성탄 주간이에요. 그래서 어, 렘넌트들이 성탄절이 무슨 날인지 정확하게 알아야 되겠죠. 이거는요, 날마다 들어도 어, 날마다 매일이, 메리 크리스마스가 아니라 즐거운 크리스마스가 아니라 매일 크리스마스예요. 우리 렘넌트는 매일매일이 예수님 오신 날처럼 해방되고 축제를 벌이는 날이 돼, 돼야 되겠어요. 자, 우리 말씀 한번 암송하도록 읽어보도록 할게요. 엄마, 엄마 목소리, 형님 목소리 잘 들어보세요. 렘넌트들 시작. 절 말씀 오늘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오늘 우리 렘넌트들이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누가복음 이 장 십일 절 말씀. 아멘.
우리 말씀 암송했죠? 다윗의 동네, 하나님이 메시아를 보내주기로 한 동네에 누가 태어났대요? 예수 그리스도인데 그분이 누구예요? 우리의 구주이세요. 그래서 예수님이 태어난 건 하늘에서는요, 하나님의 언약이 이루어지는 영광이에요. 땅에서는 우리에게 구원 얻는 우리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심을 입는 사람들 중에 평화가 임했대요. 예수님의 탄생은 하나님의 언약 성취, 영광. 우리에게는 죄와 저주와 사단에서 해방시키고 결박을 푸는 평화예요. 자, 오늘 우리 렘넌트는 저기 다른 아이들은 있잖아, 십이월 이십오일이 무슨 날인 줄 알아요? 무슨 날인지, 무슨 날이라고 말하죠? 하나님 안 믿는 애들은?
몰라요? 어, 선물 받, 받는 날. 누가 선물 줘요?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준다고 루돌프 사슴코 붙이고 양말 가지고 기다리고 있죠. 그런데 성경에서는 뭐라고 해요? 성탄절이? 어, 십이월 이십오일이 뭐라 그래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사람으로 오신 날이에요. 이 날을 우리 렘넌트들은 꼭 기억해야 돼요. 왜냐하면 렘넌트가 지금 일곱 살인데 여섯 살도 있고 다섯 살도 있죠? 그런데 스무 살이 되면은 어쩌면 성탄절이 없어질지도 몰라. 그럼 우리 렘넌트는 기억해야 되겠어요? 안 기억해야 되겠어요? 기억해야 되겠죠. 렘넌트는요, 이 날을 꼭 기억해서 하나님의 사람들은요, 이 날을 꼭 지켜야 되는 거야. 하나님이 오신 날, 예수님이 오신 날, 이렇게 꼭 기억해서 기념해야 되는 날이에요. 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요, 그냥 오시지 않고 어떻게 했다고? 하나님이 약속하셔서 이 땅에 오셨어. 하나님이 처음부터 우리에게 예수님이 오시기로 하나님 말씀에 약속이 되어 있었어요. 하나님은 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야만 됐을까? 하나님과 함께 사는 우리가 왜 예수님이 꼭 이 땅에 와야만 됐을까요? 사람들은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첫사람 아담 하와와 하나님이 함께 있을 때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예수님과 하나님과 함께 했거든요. 더 이상 하나님이 오실 필요가 없어요. 이때 자체를 뭐라고 하냐면 임마누엘. 임마누엘 뜻이 뭐지 얘들아? 혹시 어 뭐라고? 하영이가 뭐라고 했는지 알아? 임마누엘 뜻이? 전도사님 깜짝 놀라서 어, 하나님이 함께하는 거래. 와, 임마누엘이 무슨 뜻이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다 라는 뜻이거든. 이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셨어요? 안 하셨어요? 그래서 임마누엘이겠죠? 더 이상 임마누엘이 필요 있어요? 없어요? 가장 완전한 상태예요, 이때가. 그래서 사람은요, 하나님이 이때를 보시고 기뻐하셨다고 그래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 상태가 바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상태. 요 상태를 보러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께 집중하는 상태. 요 상태가 바로 하나님께 예배하는 상태예요. 하나님은 지금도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자를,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를 찾고 계세요. 여기 있는 우리 렘넌트들 하나님 이렇게 기쁘게 예배 드릴 수 있나요? 맞아요. 고개 끄덕거렸어요. 하나님을 이렇게 기쁘게 예배 드리는 자를 하나님은 찾으세요. 그런데 이 하나님과 기쁘게 예배 드리려면 분명히 뭐가 있어야 되냐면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 돼요.
사람은 얘들아 예배 드릴 때 그냥 예배 드릴 수 있어요? 사람은 예배 드릴 때 뭐가 있어야 되냐면 말씀을 붙잡고 예배 드리는 거야. 말씀 없는 예배는 가짜 예배야. 말씀 없는 예배는 흉내내는 예배야. 그래서 예배 때마다 말씀을 붙잡아야 되는데 하나님이 그 말씀을 뭘로 주셨냐면 선악과 말씀 언약으로 주신 거야. 너는 어떻게 한다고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따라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 말씀 언약을 사단 마귀에게 속아서 놓쳐버렸잖아. 이때부터 이 사단 마귀에게 속고 난 다음부터 이런 축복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이 축복을 이 아담 하와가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면서 어떻게 해요? 빼앗겨 버렸어요. 그래서 이렇게 깜깜하게 하나님 말씀이 없으니까 세상이 깜깜해졌어. 어디가 깜깜해졌냐면 눈에 보이는 세상이 아니라 마음과 생각과 영혼이 깜깜해진 거야. 그래서 이 마음과 생각과 영혼이 깜깜해, 깜깜해진 사람은 무엇을 따라 사냐면 말씀이 없으니까 무엇을 따라 사냐면 제, 사, 죄와 사망의 법에 묶여서 눈에 보이는 것만 따라 살게 돼 있어. 어? 돈이 많으면은 그래도 행복하지 않을까? 아니야, 똑똑하면 행복하지 않을까? 멋지게 생기면 행복하지 않을까? 사람들은 계속 눈에 보이는 육신만을 따라가는 거야. 뭐가 깜깜해져서? 마음과 생각과 영혼이 깜깜해져서. 그래서 이렇게 사람들이요, 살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은 이런 아담 하와한테 두고 보지 않으시고 즉시로 하나님이 바로 어떻게 해요? 다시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길을 주셨어요. 아담 하와가 범죄한 즉시 죄와 사망의 법에서 마음과 생각과 영혼이 깜깜해진 사람에게 하나님이 빛을 주셨어요. 그것이 바로 여자의 후손 복음이에요. 이 여자의 후손 복음을 주시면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임마누엘의 축복을 주신 거야. 자, 그래서 우리 성경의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은 뭐라 그랬어요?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여, 너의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내, 어, 뭐야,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고 사탄 마귀한테 누가 하나님이 선포하셨어요. 여자의 후손이 오시면 너는 어떻게 된다고? 결박되고 떠나간다. 너의 머리는 박살난다. 이렇게 하나님이 약속하셨어. 이 약속하신 분이 바로 여자의 후손 이분이 이분을 언약을 붙잡고 사람들은요 승리했어요. 오시지도 않았는데. 그리고 희생 제사를 드리면서 이 메시아 그리스도가 오시길 기다렸어요. 그리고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기 위해서 오시는 분이 바로 이 메시아 그리스도라는 걸 깨달았어요. 그리고 그 언약을 붙잡았어요. 그분이 드디어 오셨죠. 누구예요? 여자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 밑에 예수 그리스도 밑에 뭐라고 이렇게 뭐가 있어? 손가락 약속이 있지요. 예수님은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서 오신 분이에요. 우리를 하나님 떠난 우리에게 하나님 만나는 길로, 죄 문제를 없애고 해방시키는 길로, 사단에게 결박된 걸 푸는 어, 왕으로 오신다고 약속하셨는데 그 약속대로 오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이렇게 예수님이 오신다고 약속을 했는데 본 적은 있어 없어? 없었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이 약속을 하나님 믿는 사람들을 기다리고 있었거든. 마리아라는 어떤 여자도 이렇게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오실 것을 기다리고 있었거든. 그런데 갑자기 천사가 나타나서 뭐라고 하냐면, 마리아야 무서워하지 말라 그러면서 네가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렇게 말하는 거야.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임이니라. 이렇게 천사가 나타나서 말을 하니까 마리아가 깜짝 놀라서, 어, 나는 아직 결혼도 안 했어요. 아기를 가질 수 없어요. 그랬더니 천사가 뭐라고 했어요? 성령께서 남자와 여자가 결혼해서 아기를 낳는 것이 아니라 이 메시아 그리스도는 성령께서 잉태하게 할 것이야. 이렇게 말씀을 하시니까 마리아가 뭐라고 했어요? 아멘! 내게 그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고백을 했어요. 이때는요, 아멘 한 것은 좋은 일이 아니라 마리아 입장에서는 죽는 일이었어요. 왜냐하면 처녀가 결혼도 안 하고 아기를 가지면 그때는요 돌로 쳐서 죽였거든요. 결혼도 안 한 사람이 아기 가지면 돼요, 안 돼요? 안 되겠죠? 그런데 마리아는 아멘, 하나님의 그리스도 보내시겠다는 약속이, 그 약속이 계속 계속 시대마다 그 약속을 주셨는데 바로 나를 통해서 이루어지는군요. 내가 하나님 앞에 뽑혔군요. 그러고 아멘 했어요. 말, 이 마리아가 처녀가 잉태한다라는 말씀은요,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에 약속을 했었거든요. 이사야 선지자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난당하고 있을 그때에 이 사람들아, 여자가, 저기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텐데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 메시아 언약을 다시 선포하면서 이걸 붙잡으라고 이렇게 말했거든요. 그런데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에도요, 이 천사가 나타나서 마리아에게 말했어요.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 뜻은 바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뜻이야. 하나님이 창세기 일 장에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시고 하나님이 함께 계셨던 그 상태를 회복하는 축복이 바로 예수 안에 있는 거예요. 그 말씀대로 예수님이 오셨어요. 이 예수님은 약속대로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어요. 그리고 태어났는데 마구간에서 태어났는데 비천한 자리에서 태어났는데 그것까지도 말씀이 다 성취됐어요. 그랬더니 그 도, 주변에 다, 도, 주변에서 양을 치던 목동들을 하나님 부르셔서, 천사가 부르셔서, 그래서 이, 어, 아기 예수님이 태어난 것을요 찬송하고 기뻐했어요. 그랬는데 멀리, 저 아주 멀리 살던 동방에 살던 동방박사 세 사람도 이 아기 예수님을 메시아 별을 따라서 아기 예수님께 찾아왔어요. 그리고는 뭘 선물했냐면 이렇게 유향과 황금과 몰약을 이렇게 선물했어요. 이 뜻은 무슨 뜻이에요? 온 백성에게 미칠 기쁨의 좋은 소식을 전하는 복음을 가지고 오신 예수님. 예수님은 세상을 구원하실 그리스도이십니다. 사람 몸으로 오신 그리스도이세요 라고 고백한 거예요. 죄 문제를 없애시고 사단을, 사단에게 묶은 것을 풀어주시고, 그리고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신 말씀을 선포하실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고백하셨어요. 자, 이렇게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말씀은 언제나 한 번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얘들아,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후손 언약이 누구에게 전달됐어요? 어, 아벨에게 전달됐죠. 아벨의 언약이 셋에게 전달되고 셋이 노아에게, 노아에게 있던 이 여자의 후손 언약이 누구에게 전달됐어요? 여기 보니까 맨 밑에 보니까 아브람에게 전달됐잖아요. 이 아브람을 통해서 하나님은요, 메시아 그리스도가 오실 거라고 하나님은 약속하셨거든요. 그래서 아브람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언약을 붙잡고요. 언제까지? 요셉과 마리아까지 전달된 거예요. 길을 따라 가볼까요, 한번? 아브람부터 길을 따라가니까 계속해서 가다 보니까 맨 끝에 누가 있어요? 요셉과 마리아가 결혼하기 전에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았는데 그, 그분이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거예요. 그래서 이 예수님이 오셔서 하신 일은 뭐냐면 우리의 죄와 저주와 사단을 완전히 결박하시고 모든 문제를 다 이루신 거야. 어떤 문제? 구약에서는요, 우리가 계속 들었잖아. 출애굽기, 레위기를 통해서 뭘 들었어? 구약에서는 계속해서 하나님이 메시아로 오실 거라면서 무슨 언약 줬어요? 성막 언약 주셨죠? 십계명 언약 주셨죠? 절기 언약 주셨죠? 안식일 언약 주셨죠? 그리고 대속죄일 언약 주셨죠? 그리고 희년 언약을 주셨잖아. 이번에는 희년 언약 얘기해야 되는데 성탄절, 어, 이 예수님이 희년은 뭐냐면 사람들이 있잖아. 돈에 묶이고 생각에 묶이고 그리고 자기 있잖아. 사는, 사는 거에 묶이고 모든 묶여있는 것을 예수님 하나님이 다 풀어줘 버렸어. 돈에 묶여서 빚진 자들은 빚을 탕감해주고 땅에 묶여 빚진 자들은 땅을 풀어주고 그리고 노예가 된 자들은 노예를 풀어주고 이와 같이 예수님이 희년의 주인공이 되셔서 우리에게 묶인 모든 것, 생각, 마음, 영혼이 깜깜해지게 묶여있는 모든 걸 다 풀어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때 마지막 하신 말이 뭐였지? 우와, 너무 잘하는 걸 다 크게 한번 해볼까? 시작! 다 이루었다! 우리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다니까. 그 말씀 믿어요, 안 믿어요? 믿으면 능력이 나타나요. 믿으면 임마누엘 누릴 수 있어요. 믿으면 묶인 모든 것에 풀릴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가 진짜로 여기 보세요. 이렇게 자범죄와 원죄와 자범죄와 우리의 모든 생각과 영혼을 모두 풀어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만이 죄와 세상과 사탄을 결, 사탄의 결박에서 우리를 풀어주시고 자유하게 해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를 자유하게 하신 분이세요. 자유와 안식을 주시는 그리스도이세요. 그래서 렘넌트들은 성탄절이 뭐냐? 성탄절은요, 어두운 세상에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해요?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날이야. 그래서 이 예수님은요, 우리가 성탄 트리 집에 만들었어요. 렘넌트들. 거기에 뭐뭐 달아요? 방울도 달고. 그죠? 어? 어, 별도 달고. 맞아. 별. 별은 만왕의 왕, 평강의 왕이라는 뜻으로 달아요. 그리고 방울은 뭐? 양말도 달았어요. 그래요. 근데 이 방울은 뭐 때문에 다냐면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해서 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성탄절도 전도사님이 목요일날 보, 보여줄게요. 성탄절 때 다는, 만드는 성탄 트리도요, 다 의미가 있어요. 양말 달고 사탕 달고 막 이렇게 이런 거 다는 것도 있거든요. 근데 양말은 뭐 하려고 다는 거예요? 선물 주세요 하려고 다는 거야. 근데 예수님은 뭐라 그러냐면 내가 선물이야.
세상에서 가장 비싼 선물. 너희들 선물 뭐 받고 싶어? 그 선물보다 최고 최고 중요한 선물이 바로 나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선물 받는 양말보다는 뭘 달아야 돼? 방울을 달아가지고 빛 대신 그리스도 이렇게 다는 거야. 선물 상자 달 수 있어요. 선물 상자 달면서 뭐라고 하냐면 어 나는 장난감 선물이 아니라 예수님 선물로 나에게 충만하게 해주세요 하고 다는 거야. 알겠죠? 자, 그래서 우리 렘넌트가 성탄절이란 모든 죄에서 구원하신 그리스도, 세상과 사탄과 사탄에 묶인 것에서 푸는 그리스도, 희년처럼. 희년은 뭐라고? 다 해방시킨다고. 우리를 모두 해방시키는 그리스도, 그리고 참 자유를 주시는 그리스도 오심을 기뻐하는 날이에요. 그런데 얘들아, 성탄절이 이런 날이라는 거 아는 사람이 몇 명 있을까? 없어. 하나님 그래서 너무 슬퍼. 이 성탄절이 무슨 날인지 모르고 선물 기다리고 루돌프 사스코 기다리고 산타 할아버지 기다리는 이 날을 예수님은 너무 슬퍼하셔요. 그런데 오늘 예수님이 오신 그리스도의 날이에요 라고 고백하는 렘넌트들이 있는 걸 보시면 하나님이 너무 기뻐하시는 거야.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여기 렘넌트들을 최고 최고 기뻐하시는 거야. 왜냐하면 하나님의 약속대로 하나님을 믿으니까, 성경의 말씀대로 우리가 예배를 드리니까. 우리 렘넌트는 이렇게 멋진 렘넌트라는 거 잊지 말아요. 자, 그래서 예수님이 오셔서 뭐라 그러냐면 내가 세상의 빛이 된 것처럼 나를 믿는 너희도 세상의 빛이다. 그러니까 너희가 나가서 어떻게 해야 돼? 빛 대신 예수님을 전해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 렘넌트는 뭐, 누구라고요? 세상의 빛이에요. 빛은 누군데? 예수 그리스도이세요. 우리 렘넌트가 예수님을 전하는 렘넌트는 세상을, 어두운 세상에 빛을 밝히는 빛이에요. 렘넌트가 이 빛의 사명을 감당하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자세를 바르게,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은 감고 전도사님 따라 기도합니다. 어두운 세상에 빛으로 오신 예수님 감사해요. 모든 죄와 저주에서 해방시키시고 나의 그리스도가 되셔서 감사합니다. 이 예수님이 나와 함께 계세요. 나의 그리스도이세요.
내 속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이삼칠 전 세계에 빛을 비추는 렘넌트가 되게 해주세요. 다 같이 고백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